두 분이 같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박해진 씨 에스코트 하에 두 분이 함께 오셨고요. 자, 박해진 씨의 리드 하에 자, 시선 맞추셔서 왼쪽, 가운데, 오른쪽 순으로 충분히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차웅과 고슬해 커플 공개된 티저 예고를 보고 시청자들이 벌써 차슬 커플이라고 커플 애칭까지 지어주었습니다. 두 사람 끊임없이 싸우는데 과연 어떤 사건들로 어떤 관계로 또 변해갈지, 또 두 사람 사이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지금부터 쇼타임을 즐기는 최고의 관전 포인트입니다. 야, 두 분의 이 two shot도 엄청나네요. 네, 좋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두 분의 매력에 빠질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부터 쇼타임을 이끌어갈 두 명의 배우 박해진 씨, 진기주 씨. 자, 오른쪽에서 나왔습니다. 자, 오랜만에 하는 이 대면 행사다 보니까 또 기자님들의 셔터 수가 평소보다 한 일 점 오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촬영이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만큼 좋은 사진이 탄생할 것이다 예상하겠습니다. 네, 두 분이서 그 아까 박해진 씨가 하셨던 그 손가락 포즈를 같이 하시보는 게 어떤가요? 예. 박해진 씨 그 아까 멋진 손가락 포즈 하셨잖아요. 예, 그렇죠. 자, 나옵니다. 자, 자 귀신을 보는 마술사 차차웅 역할의 박해진 씨. 야, 아, 저, 이 손가락의 각도가 프로페셔널합니다. 예, 이게 손, 손 안 되거든요, 이게. 와, 이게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표정과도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. 예, 자, 정면에 다시 한번 마술 발사. 네. 아, 예, 좋습니다. 예, 제대로 발사를 했고요. 자, 왼쪽도 빠지면 섭섭하겠죠. 왼쪽 기자분들께도 마술 발사. 시청률 이십 퍼센트 넘기고 말 거야. 이런 발사죠. 너무 좋습니다. 자, 진기주 씨만 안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.